<laughs> 이거 솔직히 모순 개쩔지 않냐고. 화목하고 편안한 화남 아파트. <laughs> 아니, 아파트 이름이 저희 지명이 화남인가봐요. 화남. 지역 이름 귀엽네. 나왔음. <laughs> 갈비탕, 한우, 미국산. 유학 갔다 왔나봐요. <laughs> 소가 유학을 갔나봐요. 유학. 거기서 도축을 당했나 봅니다. 우리가 미국 갔다 해서 미국인 아니잖아. 한국인이잖아. 소도 마찬가지지. 미국 갔다 해서 미국소 아니지. 한우죠, 한우. <laughs> 일요일엔 언제나 비가 내린다. 비와 함께 우산 속에서 콘서트를 즐기세요. 비가 오면 콘서트는 열리지 않습니다. <laughs> 뭐야 이건 또. 일요일엔 언제나 비가 내린다. 비가 오면 콘서트는 열리지 않는다. 일요일에는 콘서트가 열리지 않는다. 어린이 골프 교실 무료 레슨 <laughs> 10만. 야, 이건 양심이, 야 진짜, 야 너무한 거 아니냐? 무료 레슨 10만 원은 도대체 무슨 단어야? 한 달 연봉도 아니고. 와. <laughs> 무료 레슨 10만 원만 내면 무료예요? 어, 싸다. 어떻게 이거 무료로 한대? 남아요? 그런다고 해서? 그러니까 뭘 쓰고 싶었던 거야 도대체? 야. <laughs> 따뜻한 냉커피. 아이스 아메리카노 따뜻하게 해주는 건 똑같네. 경고! 절대 주차 금지. 여기는 주차장입니다. <laughs> 요즘 시민의식이 이래요. 자꾸 요즘 주차장에 주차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요즘에 보면은. 아니, 어제만 해도 주차장에 차들이 꽉 차있다니까? 우리 집 아파트에? 깜짝 놀랐어요. 요즘 사람들 시민의식이 어떻게 된 건지 자꾸 주차장에 주차를 해. 이게 뭐야. 3월 29일 맥도날드 30번째 생일 파티에 초대합니다. 하지만 3월 29일에 마지막으로 영업을 종료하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마지막 생일 파티인가 보지. 그러면 생일 파티 하는 날 닫나 보지. 마지막 하고 거의 뭐 마지막 뭐 만찬이네. 아, 세상에. 축제가 아니라 장례식이었네요. <laughs> 손으로 직접 뽑는 기계냉면. 기계팔인가 보지. <laughs> 오토메일인가 보지. 버키일 수도 있고 강철의 연금술사일 수도 있고. 그러면 손으로 한 거 맞잖아. 기계로 한 것도 맞고. <laughs> 윈터솔저의 이실이는 냉면 뭐 이럴 수 있잖아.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꽃. 가스 안전점검에 따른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꽃 임시 운영 중단. <laughs> 영원이란 말이 이렇게 임시라는 말 앞에 이렇게 맥없이 없어질 줄이야. 임시라는 말 앞에 <laughs> 무너져 버렸네 영원히. 이거 볼까? 청소년 출입 금지. 미성년자 못 들어가나 봅니다. 하지만 청소년은 후문을 <laughs> 이용해 주십시오. <laughs> 뒤로 몰래 빼주네. 와 진짜 이게 다 우리나라라고 이게? 이게 전부 다 우리나라라고? <laughs> 존나 재밌다 우리나라. 와, 아, 난 이게 너무 웃긴데 이 냉면? 손으로 직접 뽑는 기계 냉면. 어떤 냉면일까요? 궁금하네요. <laughs> 오토메일 냉면. 아, 기계가 지역명이라고요? <laughs> 거짓말하지 마. 지역명이 기계가 어딨어. 기계리라고? 아 진짜야? <laughs> 지역명이 기계야? <laughs> 그래서 기계냉면이야? 아, 그런 거였어? 기계면이라고 있어요? 거기 또 심지어 그 지역도 면이에요 또? 기계면이구나. 기계면 냉면은 어떨까 도대체? 수제 기계면은 어떨까? <laughs> 신기하네.